어떤 특정 민족, 나라를 미워해서는 안 됩니다. 미움이라는 건 하나님이 주신 감정이 아니죠. 자, 그런데 한민족은 1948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민족으로 태어난 거예요. 대한민국이라는 선교하는 나라로 태어난 겁니다. 그래서 제사장적 사명을 가지고 있는 이 민족이 하나님의 민족적 부르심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정확히 분별할 필요는 있습니다. 따라서 반중정서 이런 게 옳지 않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중국 공산당의 행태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고 분간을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7월에 한국의 중국인 단체 무비자 입국이 가능해지죠. 온라인상에서는 많은 문제점들을 제기하는 유튜브라든가 카톡의 짤 같은 형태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만은, 우선 기대 반 우려 반 언론에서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기대되는 것은 관광 수입이 올라간다는 거고, 관광 수입이 올라간다는 건 관광객이 많아진다는 것이기 때문에 중국인들의 추태, 꼴불견 이런 것들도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기대 반 우려 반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만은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은 심각한 문제점들이 많죠. 매우 정치적 함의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한국에 있는 중국인들의 숫자가 110만에서 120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죠. 중국이 워낙 인구가 많기 때문에 14억 인구 중에 바로 옆에 붙어 있는 한국에 오는 게 제일 쉬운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중국인 110만, 120만 명은 중국 공산당의 통치를 받고 있죠. 일당 독재 상태에 있기 때문에 중국 공산당의 명령을 거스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 비밀경찰들 계속 논란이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은 유야무야 넘어가 버렸지만 중국집을 중국의 비밀경찰서로 사용하고 있다. 이미 서구 여러 나라들에서는 확인이 됐었고, 한국에서는 가장 많을 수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정치적으로 점화가 안 됐어요. 좌파 성향 정치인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덮어버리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많은 중국인들이 한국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 대표적으로 나오는 게 땅 투기 문제입니다. 2023년 통계 보니까 그 한 해 동안 부동산을 매수한 외국인들 가운데 72.9%가 중국 사람들입니다. 이거 대부분 아파트를 샀다 그래요. 그러니까 한국에 땅 투기를 하고 그러니까 한국 땅을 점유해 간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많은 땅을 사재기하고 있죠. 이건 정치적인 영향력으로 연결이 됩니다. 한국은 아주 특이하게 3년만 거주하는 사람에게는 지방선거 투표권을 주도록 돼 있어요. 아니, 미국이나 다른 나라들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죠. 시민권을 받지 않고는 투표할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나라의 국민이 돼야 투표할 수 있는 건데, 한국에서는 중국 사람들이 3년 이상 거주하면 영주권을 얻을 수가 있고, 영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지방선거에서 투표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직 총선이나 대선까지는 투표하지 못하지만 지방선거에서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 숫자가 15만 명입니다.
아니, 110만에서 120만 정도 되는 중국 사람들과 15만의 정치적 투표권을 가지고 있는 중국인들, 어마어마한 힘을 한국에 행사하고 있는 거예요. 게다가 경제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땅 소유주로서 막강한 실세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중국인들, 그 뒤에 있는 중국 공산당이 한반도에서 어떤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있겠습니까? 당연히 사회주의하죠. 전체주의합니다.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라는 서구적 가치에서 한국이 이탈되는 거거든요. 한미동맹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노골적으로 중국이 주장해왔던 게 그런 거 아닙니까? 자, 그러다 보니 촛불 시위라든가 좌파를 시위할 때 중국 사람들이 들어가 있다, 뭐 이 얘기는 계속 나왔어요. 유튜브 영상으로도 나오는 것들이 많이 있죠. 근데 이게 실제냐 아니냐, 가짜뉴스다, 별의별 반박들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예전에 2017년 1월 29일 중앙일보 보도를 제가 인용해 드릴게요. 중앙일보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앞장섰고 지금도 윤석열 탄핵에 가장 앞잡이 노릇을 하고 있는 게 중앙일보 아닙니까? 이 중앙일보가 동아일보를 인용해서 보도한 내용이에요. 중국 정보기관이 촛불 집회 유학생을 몰래 참여시켜 공작을 벌였다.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은 중국 정보기관이 한국에 머물고 있는 6만여 명의 중국 유학생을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위한 촛불 시위에 몰래 참여시켰다는 주장이 제기됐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모르지만 중국 정보기관이 박 대통령을 밀어내는 공작을 벌였다는 것은 정보세계에서는 진실이다. 또 한국에 와 있는 많은 중국 유학생들에 대한 대책을 생각해 볼 때가 되었다. 추한 중국 유학생 때문에 북한은 유사시 한국을 공격하기 어렵다. 중국 유학생은 한국 안보에 기여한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중국의 국익을 실현하는 선봉대 역할을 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한국에 많아진다는 것은 단순히 환영할 문제가 아니에요. 심각한 국가 존립의 차원에서 들여다봐야 될 사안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려는 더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요. 자, 그런데 이 사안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환영하는 국회의원들이 있길래 이게 참 놀라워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사람의 정체가 뭐냐면요, 한중의원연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중의원연맹이 7월부터 중국인 단체 무비자 입국이 가능해진다고 환영하는 논평을 한 거예요. 이 한중의원연맹이 뭔가 하고 들여다보면은요, 참 묘하죠. 왜냐면은 중국에는 국회의원이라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민주적 의사에 의해서 국회의원들을 뽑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중국 공산당의 선전원들 아니에요? 이게 전인대라는 기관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기관원들과 연맹을 맺었다. 놀라운 일이죠. 왜냐하면 연맹이라는 사전적 의미는 같은 목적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만드는 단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 공산당과 같은 목적을 가지고 국회의원들이 단체를 만든 겁니다. 이게 한중의원연맹이에요. 이 한중의원연맹 명단을 제가 올려드릴게요. 여야 막론하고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당, 즉 국민의힘 소속 국회의원들도 상당수가 됩니다. 물론 야당 민주당이 주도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상당수 여당 의원들도 참여하고 있다. 온당치 못한 주장을 하는 한중의원연맹이면 탈퇴해야죠. 나와야죠. 올바른 생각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나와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들어가 있는 국민의힘의 정상적인 국회의원들도 빨리 나오셔야 돼요. 자, 명단 다시 한번 띄워드립니다. 이분들 이름을 보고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권영세 의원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국민의힘이 힘을 제대로 쓰겠냐는 거예요. 지금 탄핵 사태는 영적으로 들여다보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한국에 있는 유물론 공산주의자들과 싸우는 거거든요. 그 뒤에는 북한과 중국이 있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자체가 중국하고 이런 식으로 커넥션이 돼 있으면은 무슨 힘을 쓸 수가 있겠어요. 제가 나무 위키에 있는 한중의원연맹에 대한 설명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우리나라 국회가 counterpart로 꼽은 중국 조직은 전인대다. 참고로 전인대 대표는 선거로 뽑지 않는다. 공산당이 지명한 사람만 입후보할 수 있다. 때문에 전인대는 공산당의 거수기로 불린다. 공산당의 거수기들하고 연맹을 맺으면 되겠어요? 같은 목적을 가지고 한 몸뚱아리가 되면 되겠습니까? 한국의 국회의원들이. 이러니 중국 공산당이 비밀경찰서 같은 거 만들어도 끽소리 못하는 거 아니에요. 중국 간첩들이 몰려다녀도 국회의원들이 한마디 안 하는 거 아닙니까? 뭐 한마디 했다 그 다음에 쑥 들어가 버리잖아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국회의원들이. 언론이나 지식인들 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 돈 먹은 사람들이 너무 많다고요. 자, 그래서 대한민국 정체성, 국가의 안전보장을 위해서 진지하게 들여봐야 될 문제입니다. 자, 결론을 내리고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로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대한민국의 존재 이유는 이겁니다. 대한민국을 선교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나라예요. 이 땅에 우리가 머물고 있는 목적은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되기 위해서입니다. 대한민국은 기도를 통해 잉태됐고 기도를 통해 출산됐고 수많은 위경을 기도하는 자들의 부르짖음을 통해 건너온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의 사명은 북한의 공산주의지를 정리하고 2천만 노예 동족들을 해방하고 구원해서 이들과 함께 중국의 14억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 만주로 시베리아로 뻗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4, 5천만 명의 아랍인들이 섬기고 예루살렘까지 예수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거예요. 좀과 동록이 먹는 이 땅의 보화를 쌓기 위해 부국강병하는 게 목표가 아니고요. 북한 해방에서 중국 해방하는 게 대한민국의 존재 이유예요. 그런데 그런 중국 공산당한테 한국이 빨려 들어가면 되겠습니까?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에요. 기도하셔야 됩니다. 정신을 차리고 기도해야 돼요. 한국의 목회자들, 한민족의 목회자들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셔야 돼요. 북한의 우상숭배진이 무너지라고 선포해야 됩니다. 중국 공산주의 질서가 깨지라고 선포해야 돼요. 그래야 14억 중국 영혼들이 살아납니다.
그래야 4억 5천 아랍 사람들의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중국에 남은 자들이 달려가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존재 이유, 하나님이 이 민족을 부르신 목적이 무엇인지, 그 부르심의 소망을 이 민족교회가 깨닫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 뜻이 하늘에서처럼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게 하옵소서. 민중의 기도 제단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님 말씀으로 임해 주시어 이 시대를 분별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아는 자들, 주님 오시기를 예비하는 자들이 땅끝까지 뻗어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오늘 하루도 예수로 살게 하소서. 날마다 십자가 지며 예수로 살게 하소서. 이 땅에 온 땅에 주의 보혈로 덮으소서. 북한과 열방이.